안녕하세요, 굿맨입니다. 자, 오늘은 요 큐브 들고 왔습니다. 자, 사면체고 피라밍크스처럼 생겼지만 피라밍크스랑은 완전히 다른 큐브, 클로버 피라밍크스 큐브입니다. 일반 피라밍크스 큐브가 우리가 이제 면회전 큐브잖아요. 얘는 엣지 터닝 큐브입니다. 어, 굉장히 재밌어요. 제가 이번에 어, 구매해서 언박싱한 큐브 중에 사실 제일 재밌고요. <laughs> 제가 제일 많이 돌리고 있습니다. 많이 헷갈리기도 했는데 어, 너무너무 재밌게 큐브 풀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께 강추드립니다. 너무너무 재밌으니까요. 미리 <laughs> 제가 추천 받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 큐브 이름이 클로버잖아요. 클로버 피라밍크스다. 피라밍크스는 이 모양 때문에 했던 것 같고, 이제 클로버가 붙었는데, 이제 엣지 터닝 큐브들 중에서 클로버 큐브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큐브예요. 참고로 클로버 큐브가 있고 클로버 플러스가 있어요. 자, 클로버 제가 가지고 있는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클로버는요, 여기가 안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여기가 회전이 안 돼요. 그냥 요 엣지 터닝만 되는 요걸 클로버 큐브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엣지 터닝만 되는 큐브를 클로버 큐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 곱하기 여기 이 회전이 들어가는 면회전이 들어간 하이브리드가 되면 클로버 플러스가 됩니다. 어, 이 큐브도 굉장히 여러분 강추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큐브의 특성은 뭐냐면 엣지 조각과 그 다음에 요거 꽃잎에 해당하는 조각 있습니다. 코너 조각이 없어요. 대신에 이제 이거 요거 공통점과 차이점. 일단 엣지 조각이 있다. 어, 엣지 조각이 있고 꽃잎 조각이 있다. 근데 이제 여기 없는 게 여기 있죠. 바로 보면 센터 조각까지 있다. 요 정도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큐브랑 이 큐브랑 어, 가장 큰 차이점은 결국 면의 개수잖아요. 얘는 이제 그 정육면체 면이 여섯 개고, 얘는 이제 그 정사면체니까 그, 그, 그 지금 보시면 면이 네 개밖에 없잖아요. 여기에서 오는 차이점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니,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말 너무너무 재미있게 했으니까 한번 요 두 큐브는 전부 다 매우 매우 강추드리는 큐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흥미가 느껴지신다 하시면 바로 한번 구입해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오늘은요 따로 공식 설명 없이요 그냥 바로 맞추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섞으실 때는요 이렇게 엣지 터닝만 하셔도 되고요. 어, 이렇게 엣지 터닝만 하셔도 되고, 이렇게 그냥 얘가 큐브가 회, 정말 좋은 게 아무렇게나 조금만 돌리고 섞으면 막 돌아갑니다. 보시면 이게 쑥쑥쑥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는 굳이 막 회전면 같은 거 신경 안 쓰시고 여러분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막 돌리면서 회전을 하셔도 얼마든지 회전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처음에는 이것 때문에 꽤 헷갈렸어요. 어, 그러니까 모양이 너무 많이 무너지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된 모양이지 싶을 정도로 무너지더라고요. 근데 바로 이게 또 이 큐브의 재미있는 점이기도 하고요. 보시는 것 같이 잠깐 섞었지만 굉장히 특이한 모양이 막 나오죠. 네, 어, 풀이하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자, 잘 따라와서, 잘 따라오시면 금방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 단계는요, 엣지 조각의 위치를 맞추는 건데요. 이게 되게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게 이제, 이게 엣지 조각이에요. 요게. 요게 엣지 조각이거든요. 근데 엣지 조각의 위치를 여러분 이게 잘못 맞추시게 되면 어떤 이제 불상사가 생기냐면, 자, 그냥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막 돌리고 돌리면서 하다 보면은 금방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이게 지금 잘못된 거거든요. 왜냐하면 잘 보시면 뭐 어떤 한 색, 파랑이든 초록이든 빨강이든 노랑이든, 저는 보통 항상 피라미드를 노란색으로 바닥을 놓고 시작하다 보니까 노란색을 항상 맞추는데, 지금 보시면 노란색 엣지가 세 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게 노란색 엣지가 한 면에 모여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든 아니면 뭐 여기 여기 여기든 모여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 노란색 엣지가 위쪽으로 한쪽으로 모여 있다? 이게 정렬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할 일은 뭐냐면 이 엣지들을 얘가 이렇게 조금씩만 회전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얘가 지금 여기가 정바른 위치인 거예요. 이렇게 보이십니까? 그럼 요거에 따라서 나머지 엣지들도 이렇게 정렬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 요게 바로 일 단계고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단계는 요 톡톡톡 튀어나온 것들 얘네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여기에서 이게 여기서 좀 많이 오래 걸렸어요. 오래 걸렸고, 처음에는 이제 이 엣지 터닝 큐브들 요거 맞추는 거예요. 엣지 터닝 큐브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요런 식으로 맞추거든요. 모양 변환을 할 때 이거 튀어나오면 이거 기역자 모양일 때 요거를 이렇게 맞춰서 그 다음 요렇게 맞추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아오면 모양 변환 튀어나온 거 해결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든 그 방식으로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너무 많이 했는데 이게 너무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처음엔 그렇게 접근을 했다가 나중에 이 큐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고요. 가장 쉬운 건 뭐냐면 요거 그냥 꼭지점 있잖아요. 꼭지점을 기준으로 튀어나온 거 두 개랑 멀쩡한 거 한 개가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이게 지금 요 꼭지점을 중심으로 튀어나온 날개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한 개가 납작한 게 있잖아요. 참고로 가운데 요거 요 지금 보시면 예, 이거는 코너 조각이에요. 나 지금 숨겨져 있는 코너 조각에 신경 쓰지 마시고 이것만 요거 겉에 있는 요 꽃잎 모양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요 꽃잎을 중심으로 보시면 하나가 튀어나와, 아니, 그러니까 하나가 이렇게 판판하고 두 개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에서 뭐냐면 sledgehammer를 쓰는 겁니다. 이거 보시면 오른쪽부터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그럼 요거 세 개가, <laughs> 요게가 아주 간단하게 이게 약간 아이비 큐브처럼 삼 사이클을 돌면서 평평해집니다. 너무 신기하죠? 지금 얘 같은 경우 이 꼭지점을 중심으로 봤을 때 두 개 튀어나오고 한 개가 멀쩡하잖아요. 멀쩡한 걸 왼쪽에 두시면 오른쪽부터 이렇게 올리는 건데 여기, 여기까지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만 올리고 왼쪽 올리고 오른쪽 내리고 왼쪽 내리고 이러면 평평해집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요 꼭지점에서도 보시면 두 개 하나잖아요. 그럼 여기서 오른쪽 올리고 왼쪽 올리고 오른쪽 내리고 왼쪽 내리고 이렇게 하면 정리가 되고, 여기도 있죠. 이렇게 바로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은 아주 손쉽게 아주 손쉽게 이렇게 지금 튀어나온 꽃잎들을 정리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첫 번째 모양 변환 해결하는 과정이고요. 어, 이제 모양 변환 이렇게 꽃잎을 해결하다 보면은, 어, 요런 상황이 있습니다. 없어, 이제 만들어지지 않아서 제가 상황을 하나 만들고 왔는데요. 이제 요게 얘가 같은 궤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우리가 지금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방법을 쓰려면 어쨌든 이 틀어진 게 요렇게 요렇게나 어쨌든 한 코너에 두 개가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게 같은 궤도에 있어요. 이렇게 같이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얘를 막 돌려요. 막 돌려가지고 어떻게 돌리다 보면 되겠지? 안 됩니다. 돌리다 보면 다시 또 이렇게 같은 궤도로 돌아오게 돼요. 얘를 돌리다 보면 되겠지? 안 돼요. 근데 얘랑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면 결국 얘를 궤도를 틀면 되잖아요. 그렇다면 얘를 여기서 그냥 sledgehammer를 한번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한 번 하면 뭐 다 틀리게 되죠? 또 한 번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 번이나 두 번을 하게 되면은 자리가 바뀌게 되면서 얘가 방향이 아까 여기 튀어나온 게 여기 있었잖아요. 튀어나온 이쪽으로 방향이 바뀌게 돼요. 그러면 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해결이 같은 이렇게 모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만약에 같은 궤도에 있다 그러면 멀쩡한 데 sledgehammer를 한 번이나 두 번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꽃잎의 방향이 이쪽이나 이쪽으로 바뀌게 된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바뀌게 되면 모으다 보면은 한 코너에 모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요거 이제 얘가 원래 어디 있는 거냐면 요, 아유, 요, 지금 여기 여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 코너 자리에 원래 숨어 있는 거거든요. 얘가 코너 자리에 숨어 있는데 여기 센터 자리에 튀어나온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면 얘가 어디 있냐면 이거 살짝 돌리다 보면 이렇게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지금 이제 두 개가 튀어나왔다는 건 요거 초록색이 하나 있고 여기 파란색 하나 있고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럼 얘를 해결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결하냐면 어, 일반 만약에 삼삼삼 큐브다 라고 하면 여기서 잘 보시면 얘도 얘, 얘랑 똑같아요. 얘를 큐브 삼삼삼 큐브 이렇게 놓지만 얘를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오면은 방금처럼 한 거 sledgehammer 있잖아요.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둘, 세 번. 이걸 sledgehammer를 거꾸로 한 거 세 번 쓰게 되면은 요 두 개가 자리가 바뀌게 되면서 요 두 개가 자리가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sledgehammer 거꾸로 쓴 것 뿐이거든요. 다시 한번 또 세 번을 하게 되면 둘, 셋 하게 되면 원위치로 돌아오게 되죠. 이거를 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시면 여기가 센터 자리잖아요. 그리고 여기 아니네요. 여기 여기 요 보이죠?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맞출 거라서 요렇게 놓게 되면 요 숨어있는 센 요거 코너 자리의 센터 조각과 얘가 맞바뀌게 되고요. 얘가 어디에 해당하는 거냐면은 요, 요, 요 두 개 해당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도, 요렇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얘고요. 여기 숨어있는 게 얘입니다. 그러면 양옆에 두 개가 맞바뀌어야 되잖아요. 바로 이게 뭐냐면 요 센터 자리 두 개가 자리가 바뀌게 돼요. 세 번을 하게 되면 sledgehammer를. 자, 그럼 한번 볼게요. sledgehammer를 아까 똑같지만 요렇게 조금씩 돌리는 거예요. sledge 한 번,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세 번. 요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초록색 아까 여기 안에 센터 조각이 갖고 여기 있던 코너 조각이 여기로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서 요 두 개가 자리가 바뀐 게 보이시죠? 자, 그럼 또 찾습니다. 어딘가 하나가 숨어 있어. 여기 숨어 있잖아. 그럼 요렇게 요렇게 놓고 얘랑 요 안에 숨어 있는 센터 조각이 자리가 바뀌게 되고 요 두 개 자리 센터 자리가 바뀌게 됩니다. 자, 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모양 변환을 아주 손쉽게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 단계는요, 이제 우리가 예, 꽃잎들을 맞추는 건데, 이제 엣지가 틀어져 있으면 엣지를 먼저 맞춰주시고요. 그럼 이제 꽃잎들이 이제 막 흐트러져 있죠. 센터는 맨 마지막에 맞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엣지 터닝 큐브 맞추듯이요. 엣지 터닝 큐브 기본은 뭐냐면, 요, 요 꽃잎 있죠. 얘랑, 얘랑 얘가 삼 사이클을 돌아요. 그래서, 어, 오른쪽부터 공식을 시작하시게 되면 여기 있는 게 일로, 여기 있는 게 일로, 여기 있는 게 일로 오고요. 왼쪽부터 하게 되면 여기 있는 게 일로, 여기 있는 게 일로, 여기 있는 게 일로 갑니다. 자, 노란색 이거 글씨 쓰는 거 여기로 넣을 거예요. 그럼 얘가 지금 이쪽으로 가잖아요. 그럼 오른쪽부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주 간단한 삼 사이클이 돕니다. 이런 식으로 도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궤도라고 표현하는데 얘가 들어가려면 이 노란색이 이 자리나 이 자리나 이 자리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얘가 벗어나 있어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보통 클로버 큐브라면 이제 jumbling이라는 거래요. 전부 더블 jumbling이라는 거나 또 jumbling을 통해서 자리를 맞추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그렇게 처, 처음에는 제가 접근을 그렇게 했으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우리가 아까 왜 모양 변환 해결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요 꼭지점을 중심으로 요 세 개, 이걸 우리가 막 sledgehammer를 한번 쓰게 되면서 우리가 모양 변환을 맞췄잖아요. 얘도 잘 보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얘를 요렇게 셋업을 요렇게 놓게 되면요, 얘랑 얘랑 얘가 삼 사이클을 돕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이제 똑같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오른쪽부터 하게 되면은 얘가 일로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오고요. 왼쪽부터 하게 되면 얘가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삼 사이클을 돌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지금 노란색이 왜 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럼 왼쪽부터 올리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그리고 나서 돌아가게 되면 이렇게 삼 사이클 꽃잎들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어, 우리가 아까 그냥 기본으로 그냥 맞출 수 있는 건 그냥 맞추고요. 최대한. 얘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 여기 맞고 초록으로 넘어가서 이 초록이 오게 되면 파랑 초록이 둘 다 맞겠죠? 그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맞출 수 있는 건 최대한 맞추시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어, 얘 빨간색이 깨지니까 놔두시고, 어, 초록 더 이상 맞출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럼 여기서 기본적으로 엣지 터닝으로 맞출 수 있는 거 맞추면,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맞추냐, 아까 제가 보여드린 방식으로 맞추는 거죠. 빨간색을 맞추고 싶다? 그럼 얘를 이렇게 돌려줘요. 그럼 빨간색 이번엔 오른쪽 게 올라가야 되니 오른쪽부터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그리고 돌아오게 되면 빨간색을 맞출 수가 있고요. 제가 처음에 이거를 이제 당연히 처음에 몰랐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너무 헤매고 어려웠었는데 요, 요 방법을 깨닫고 나서 제가 이걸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파란색이 가서 맞추면 되겠죠? 왼쪽부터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돌아오게 되면 하고 마지막 한 개 남았죠 벌써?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멀어서 안 돼요? 세트 move 하시면 돼요. 이거 두 개를 한쪽에 모아요. 이렇게 세트 move를 넣고 그 다음 파란색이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그럼 파란색이 일로 올라가면 되니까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맞춘 다음에 원위치하고 원위치 하게 되면 우리가 아주 손쉽게 또 맞출 수가 있고요. 어, 굉장히 많은 응용 상황들이 있어요. 어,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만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제가 뭐 상황 어, 한 가지 정도만 만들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제일 많이 나오는 상황 하나 만들어 왔는데, 이렇게 같은 궤도에 있는 얘가 이런 식으로 흩어질 때가 있습니다. 얘를 이제 아까 우리가 이제 적용한 방법을 쓰려고 그러면 어쨌든 한 코너에 이 두 개가 모여야 되는데, 얘를 돌리면 얘가 돌아오고 얘를 돌리면 얘가 돌아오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막 돌려서 돌리고 막 가다 보면 또 여기서 같은 궤도에 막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물론 뭐 또 다르게도 해결할 수 있겠지만, 어, 저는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응용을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얘를 어떻게 하냐면 먼저 이 두 개를 바꿔야 되잖아요. 그럼 요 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요 자리를 이용을 해서 얘를 틀린 걸 먼저 요 노란색 자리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오른쪽부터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해요. 자, 그럼 초록색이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반대쪽, 이번에는 얘를 이쪽으로 와서 이 초록색을 먼저 맞춰주는 거예요. 초록색을 맞춘다는 건 파란색을 빼면 되겠죠. 그럼 초록이 들어가고 초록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초록색을 맞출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나면은 최종적으로 아까 저 이제 우리가 풀었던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아까는 요렇게 두 개가 바뀌었었잖아요. 그런데 요렇게 두 개가 틀린 걸로 자리가 바뀌게 돼요. 요건 아주 손쉽게 해결이 되죠. 요렇게 세트 move를 해서 왼쪽부터 하면은 손쉽게 우리가 이렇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가장 좀 까다로운 상황일 것 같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금방금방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 오셨으면 이제 센터 조각이 남았는데, 센터 조각은 크게 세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인 삼 사이클이 되는 상황이 두 개가 있어요. 시계든 반시계든. 어, 기본은요, 이렇게, 요로, 이제 이제 왼, 어, 왼쪽 뒤 여기가 안 움직이고, 나머지 세 개가 반시계로 도는 게 정방향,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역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면이 있는 게 아래로 내려가는 게 정방향입니다. 그럼 얘가 오른쪽 뒤로 가고요. 이렇게 삼 사이클을 도는 거예요. 이게 정방향이에요. 공식은 매우 쉬워요. 제가 언박싱 할 때 그냥 바로 했던 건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걸 두 개를 돌리고요. 그 다음에 세트 move를 이렇게 중간값을 이렇게 넣는 겁니다. 중간값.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리고 요걸 중간값 풀게 되면은 아주 손쉽게 얘가 해결이 되고요.
어, 이번에는 여기 있는 게 아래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뒤로, 즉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건데 이건 역방향입니다. 그럼 이 중간값을 먼저 넣는 거예요. 중간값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중간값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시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매우 높은 확률로 이렇게 센터가 일 대일로 이게 두 개만 자리가 바뀐 경우가 있습니다. 뭐 네 개가 다 틀린 상황도 있을 텐데 네 개가 다 틀릴 때는 아까 삼색을 공식을 한번 적용해서 맞추시게 되면은 이제 하나 맞고 세 개 틀린 상황이 되면 방금 전 공식으로 해결하시고, 이제 두 개 맞고 두 개 틀린 상황이 되면 지금 같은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요 상황에서 제가 이제 이거를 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얘도 결국은 똑같아요. 우리가 아까 왜 모양 변환할 때 코너 조각이 튀어나왔을 때 요 자리는 코너 조각이랑 맞바뀌고 요 두 개가 맞바뀌었잖아요. 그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요. 지금 우리가 센터를 바꾸고 싶잖아요. 그럼 이 센터랑 요 코너 자리, 요 안에 있는 요 초록색, 요 파란색이네요. 요 코너 조각이 두 개가 자리가 바뀔 때 얘를 셋업을 요렇게 놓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요 두 개가 자리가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여기가 지금 센터 자리 이 두 개 코너 조각이 있잖아요. 요 두 개가 자리가 바뀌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일 대일로 바꾸고 싶을 때는 얘를 먼저 셋업을 요렇게 넣게 되면 센터 두 개가 바뀌고 요거랑 요 코너 조각이 자리가 바뀌게 된다. 그래서 슬래시를 세 번 쓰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렇게 되면 두 개가 자리가 바뀌고 아까 빨간색 이쪽에 있던 거 일로 왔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서 우리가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요 마지막 단계는 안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어, 하셔도, 해보실 분만 요런 식으로 가능하다 한번 보여드릴 건데, 뭐냐, 마지막 숨겨져 있는 코너 조각을 맞추는 건데, 사실 얘가 코너 조각이 삼색이 아니라 단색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단색으로 돼 있죠. 어디로 봐더라도 다 빨강, 아니면 노랑, 초록, 파랑 이렇게 네 개의 단색으로 되어 있는 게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너 조각의 위치를 맞춘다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의미가 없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게 되게 거슬리더라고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빨강, 초록, 파랑인데 노란색이, 여기 노란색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 어딘가 하나에 붙어 있으니까 맞는데 이거 어떻게 초록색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맞출 수 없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처음에는 안 되나 싶었는데 되긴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것도 똑같아요. 방금 센터 조각 일 대일 맞추는 것처럼 왔는데 요 하나 맞는 거 있죠. 맞는 거. 요 파란색이 하나 맞는 거랑 얘가 지금 현재 틀리는 거거든요. 얘가 파란색이 파란색 자리로, 얘가 파란색, 여기도 파란색이 있으니까 얘가 일로 보내면 얘가 일로 바뀌면서 여기가 초록색 자리니까 두 개를 맞바꾸게 되면은 둘 다 얘는 초록색이 있고 얘는 파란색이 되니까 둘 다 맞는 자리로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이 센터 자리에 코너를 갖다 놓은 거예요. 처음 일 차 셋업 무브. 근데 문제는 여기서 자리를 바꾸게 되면은 여기가 자리가 바뀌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이 코너 조각도 자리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올리면 이 노란색이 틀린 게 있잖아요. 얘랑 왼쪽도 올리게 됩니다. 그럼 요 두 개가 자리가 바뀌게 되면서 얘는 노란색 자리로, 얘는 빨간색 자리로 갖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코너 조각이 다 바뀌게 됩니다. 대신에 돌아갈 때는 꼭 역순으로 돌아가야 돼요. 자, 한번 바꿔볼게요. 파란색과 초록색이 바뀌고 노란과 빨간 코너가 바뀔 거예요. Sledgehammer 세 번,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그 다음에 세 번. 요렇게 하게 되면 여기가 초록과 파랑 바뀌었고 노랑과 빨강 바뀌었죠. 돌아갈 땐 아까 거꾸로 왼쪽, 오른쪽, 윗면 돌아가게 되면 실제로 코너 보면 파란색 자리 파란색이죠. 빨간색 자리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노랑 자리 있고 초록 자리 있게 되면서 코너도 모두 이런 식으로도 제자리로 보낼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클로버 피라밍크스 큐브라고 해서 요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 제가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진짜 진짜 너무 재밌게 한 큐브거든요. 요거 굉장히 헤매기도 엄청 헤맸고, 왜냐 제가 좀 기존에 이제 갖고 있던 엣지 터닝 큐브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거를 어떻게든 적용해 볼 수, 어떻게 하면 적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이게 이 회전이 된다는 거, 요 회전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부터 아, 얘는 좀 굉장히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이제 술술술 풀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재밌게 했고, 어, 이제 요렇게 아예 엣지 터닝 제가 큐브 했던 것처럼 하려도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문제가 이제 어디서 막히게 되냐면은 이제 코너와 센터 조각이 이제 일 대일로 자리가 바뀐 경우라든가, 아까 왜 이제 센터 조각이 두 개만 자리가 바뀌었을 때 요게 해결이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어, 어쨌든 제가 오늘 보여드린 방법 말고도 이 큐브는 굉장히 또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많은 분들께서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엔 다른 큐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